시작부터 손맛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야, 끌려오는 이 느낌. 자, 여러분, 돌돔입니다. 돌돔. 이야.
살아있네. 아주 살아있네.
그리고 나서 바로 제가 아, 저녁이 초저녁이죠.
Oh my God.
바로 손맛이 장난이 아니더만 어떤 한 분 조사님 기념사진까지 찍고 난리 부르습니다. 자, 이 양태 장난 아니죠. 거의 사십 센티미터급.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손가락 이거.
이게 바로 일인기라.
자, 여러분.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역시 음, 부산 광복동이죠. 롯데백화점 바로 앞 부산대교와 용도다리 이 두 곳을 다시 한번 제가 탐험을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출전을 했습니다. 자, 근데 부산대교 역시나 어제에 이어서 아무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른 주변 조사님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어, 용도대교, 어, 용도다리죠. 용도다리 바로 옆으로 오 분 거리입니다. 용도다리로 바로 옮겼는데 어, 어떤 경력 많은 거의 프로급 조사님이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바로 이쪽이 진짜 진정한 포인트다. 그러면서 바로 이쪽을 가르쳐 주셨는데, 아, 여기서 정말이지 제 인생, 어, 초짜 낚시 인생에서 처음으로 어, 이 강한 손맛을 봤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지금 바로 여러분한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지고 어, 물론 일반 지렁이입니다. 지렁이를 던지고 어, 그리고 혼무시도 같이 섞어서 던졌는데 혼무시에 사실상 물지는 않았고 지렁이입니다. 바로 어, 강한 입질을 했습니다. 사실상 이 돔 종류는 훅 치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바로 물어 뜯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어, 땡겨 버렸는데, 와, 이 손맛이 꾹꾹 차고 들어가는 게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무슨 도다리가 들어왔지 않았는가 이 생각을 했는데 계속 어, 힘이 어, 거의 뭐 장사급입니다. 장사급. 자, 과연 무슨 물고기겠습니까? 아, 제가 머리 틀라고 처음으로 바로 돌돔이죠. 돌돔. 돌돔 중간급인데, 아, 네, 이 돌돔이 지금까지 뭐 송도 암남공원에서 피레미만 잡다가 이 굵직한 손바닥만한, 아, 그래 손바닥만한 것도 어, 상당히 씨알이 큰 겁니다. 어, 옆에 할아버지가 아, 조금 전에 돌돔 이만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잡고 가셨다고 얘기를 했는데, 야, 이거 보십시오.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이 회 떠먹으면 장난 아닌데, 아, 이 돌돔 진짜, 아, 네, 진짜 이거 보면서 마음속으로 어제의 어, 꽝에 대한 어, 그 서러움이 한 번에 다 씻겨 내려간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 광복동 시내 한복판 여러분, 용도다리 밑에서 이렇게 돌돔이 다 잡힐 줄이야. 아, 진짜 어, 여러분들 믿기십니까? 어, 바로 이거는 그냥 막 시내 한복판에 그냥 놀러 왔다가 그냥 낚싯대 던지고, 이 진짜 진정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옆에 할아버지 뒤에 <laughs> 부러운 눈빛으로 계속 쳐다보시고, 그래서 제가 어, 할아버지한테 어, 돌돔 들고 가시라고 <laughs> 드렸습니다. 잘했죠? 자, 여기는 광복동에서 영도로 올라오는 길목이 아니라 어, 영도에서 광복동으로 바로 어, 나가는 그 초입의 영도다리 밑입니다. 저만 알고 싶지만 어, 여러분한테 공개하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초저녁 바로 저녁이 될 무렵입니다. 자, 저녁 멋있죠? 이 광복동 롯데백화점, 롯데몰. 이걸 보면서 이 집어등이나 불이 필요가 없어요. 어, 바로 가로등도 있고, 어, 그리고 이 저만의 이 낚시 포인트, 이곳은 그렇게 어, 조사님들 많지도 않습니다. 한적하면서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툭툭 건드리는 게 느낌이 쎄해서 어, 한번 살살살 당겨봤는데 뭔가 계속해서 뭐 돌, 뭐 돌틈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올려보니까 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진짜 이거 역시 거의 돌돔 맞먹을 정도의 힘을 자랑하고 있는데 쭉쭉쭉 올렸더만, 와, 역시나, 와, 이거 보십시오. 거의 사십 센티미터급. 어, 이, 이놈이 계속해서 훅훅 찔러댔는지 거의 사십 센티미터급 양태입니다. 양태. 야, 이걸 제가 진짜 아이스박스만 들고 왔으면 바로, 어, 진짜 회를 해먹든 뭘 해먹든 싱싱하게 들고 와서 추석 몸보신을 하는 건데, 옆에 조사님이 낚시하다 말고 묵직한 게 올라오니까 바로 뭔고 뭔고 싶어서, 어, 바로 달려왔습니다. 달려오자마자 어우씨, 이거 지금 바로 떨어뜨리는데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큰일 났다. 올라오면서 떨어뜨렸으면 큰일 날 뻔했죠. 바로 옆에, 어, 조사님이 <laughs> 진짜 부러웠는지 기념 촬영, <laughs> 제 세상에 물고기 기념사진 찍겠다는, 어, 조사님이 있을 줄이야. 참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자, 기념사진 한번 찍고, 야, 이 보여주는 맛, 이거 역시도 대단합니다. 아, 보이시죠? 거의 사십 센티미터급. 알이 튼실튼실한, 어이씨, 이게 뭐 튼실튼실한 양태입니다. 아, 이게 보십시오. 이놈이 놀래서 지느러미를, 어우, 어, 이게 <laughs> 지느러미에 찔려가지고, 아, 피 봤습니다. 이날 저녁 피 봤어. 어, 이게 완전 액땜임, 액땜. 아, 따끔한데 양태는 사실상 독이 없기 때문에 찔려도 크게 문제는 될 거 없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 아무튼 이놈의 양태, 이 진짜 손맛은 무슨 고기 맛까지 봤으면 장난 아니었을 건데, 음, 이거 역시 아, 할아버지한테 아, 기부를 했습니다. 오늘 정말 멋있는 이 두 마리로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어. 제가 이 두 마리로서 모든 <laughs> 모든 기운을 다 받고 여기에 저만의 낚시 포인트로 어, 바로 저는 찜을 해놨습니다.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롯데백화점 바로 앞 시내 한복판이죠. 이 한복판에서 제가 다음에도 어, 틈만 나면 여기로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이쪽에 어, 낚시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좀 불편한 부분은 차로 들고 오시면 여기 차 대기가 좀 애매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눈치 싸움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찍 오시든지 아니면 어, 주변에 공영 주차장에 대놓으시고 어, 도보로 조금 한 오 분 정도 십 분 거리만 오시면 되니까 편하게 한번 찾아오시면 음, 진짜 여러분들만의 부산 진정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 후로도 입질은 계속 있었는데 저한테 어복이 오늘 돌돔과 어, 양태 그 큰 두 녀석으로서 만족하라는 그런 얘기로 들리고 그렇게 크게 뭐 미끌림은 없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선물이죠. 애장어죠. 애장어. 애장어, <laughs> 애장어가 마지막 라스트 하이라이트로 저한테 어, 맛배기로 보고 가라, 아, 이런 느낌으로 애장어가 저한테 걸려들었습니다. 자, 사실상 애장어, 어, 여기 애장어뿐만 아니라 어, 일반 붕장어죠. 장어도 올라오고 도다리, 감시, 뭐 아무튼 씨알 굵은 거는 여기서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낚시 가볍게 챙기시고 어, 원투 낚시, 그리고 원투뿐만 아니라 루어 뭐 지그 헤드 정도도 분명히 올라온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낚시도구 가볍게 챙기셔서 손맛 한번 깔끔하게 보시고 어, 시내에서 구경도 하시고 백화점 구경도 하시고 이 주변에 이 포장마차 라인도 있으니까 포장마차에서 소주도 한 잔 진하게 좋죠. 손맛 보고 소주 맛 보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서 진짜 마무리를 하고, 자, 명절 잘 세고 어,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한번 여러분한테 좋은 손맛 한번 보여드리고 꼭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자, 즐거운 추석 연휴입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먹고 배탈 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여러분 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